이재명 대통령의 법제처장 등 12명의 차관급 공직자 인선을 단행했습니다. 특히 사상 처음으로 여성 병무청장을 임명했는데요.
또 유럽연합과 프랑스, 영국, 인도로 파견할 특사단 명단을 발표하며 특사 외교에도 시동을 걸었습니다. 장보경 기자입니다.
이 대통령의 차관급 추가 인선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인사는 첫 여성 병무청장이 된 홍소영 전 대전 충남지방병무청장입니다.
최초의 여성 병무청장으로서 세심한 배려와 공정한 병무 행정을 통해 국민이 공감하고 신뢰할 수 있는 병역 문화를 만들어갈 적임자로 기대됩니다.
나머지 부처에서는 대체로 내부 인사를 발탁하며 전문성과 조직 안정에 비중을 뒀습니다. 국토부 2차관의 강희업 대도시권 광역교통위원장이, 과기부 1차관의 구혁채 현 기획조정실장이, 중소벤처기업부 차관에 노용석 중소기업정책실장이 각각 임명됐습니다. 관세청장은 이명구 현 차장을, 교육부 차관은 최은옥 전 고등교육정책실장을, 행복중심복합도시 건설청장에는 강주엽 차장을 각각 자리에 앉혔습니다. 국가보훈부 차관으로 발탁된 강윤진 보훈단체 협력관은 보훈부 첫 여성 차관이 됐습니다. 이들 인사가 새 정부의 공약을 잘 이해하고 일하는 정부를 만들겠다는 대통령의 의지를 잘 반영할 것으로 대통령실은 기대했습니다. 외부 전문가 기용도 적지 않았습니다. 차관급인 과학기술혁신본부장의 박인규 서울시립대 물리학과 석좌 교수를, 국가유산청장의 허민 전남대 교수를, 질병관리청장의 임승관 국립중앙의료원 중앙감염병원 설립추진단장을 각각 임명한 겁니다. 법제처장에는 이 대통령의 대장동 사건을 변호했던 조원철 변호사가 이름을 올렸습니다. 조 변호사는 26년의 법관 경력과 변호사로서의 실무 경험을 높게 평가받았습니다. 이 대통령은 또 유럽연합 등 4개국에 파견할 특사단 명단도 확정 발표했습니다. 정치 원로급을 전면에 배치해 임기 초 각국과의 첫 관계 설정을 맡긴 게 특징입니다. 윤여준 전 환경부 장관이 단장을 맡은 EU 특사단에는 더불어민주당 전현희, 손명수 의원이 포함됐습니다. 프랑스 특사단장은 강금실 전 법무부 장관이 발탁됐고 한병도, 천준호 의원이 함께하기로 했습니다. 영국 특사단은 단장인 추미애 의원과 최민희, 박선원 의원으로 구성됐습니다. 인도 특사단장은 김부겸 전 국무총리가 맡고 송순호 최고위원과 이개호 의원도 이름을 올렸습니다. 연합뉴스TV 장보경입니다.